케이티는 한국적 에이아이 기술을 선보였습니다. 한옥을 주 컨셉으로 잡은 건데요. 케이에이아이의 시작인가요? 김판수 기자가 이어서 보도합니다.
한옥 지붕과 기와, 그리고 유채꽃 영상이 어우러진 케이티 전시관. 케이티는 이번 월드 아이티쇼에서 에이아이 마스터 브랜드인 K-인텔리전스를 통해 한국형 에이아이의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일상과 산업, 문화 전반을 에이아이로 바꾸겠다는 포부입니다.
가장 한국적인 공간에서 한국적 에이아이를 선보인다는 게 저희 컨셉입니다. 저희 K-인텔리전스는 일상의 모든 것을 국가 재난망서부터 스포츠 관람 문화까지 한국적 에이아이로 다 바꿔갈 거예요. 그 부분을 체험하고 체감하실 수 있도록 공간을 기획했습니다.
케이티는 이번 전시에서 식스지 시대 핵심 기술로 주목받는 위성 기반 비지상망 엔티엔도 함께 공개했습니다. 기존 파이브지가 지상 통신망에만 의존했다면 엔티엔은 위성을 통해 재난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통신을 가능케 합니다.
저희가 위성을 가져와서 위성으로도 휴대 이동통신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술인 엔티엔 기술에 대해서 저희가 이번에 전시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향후에도 이제 저희가 도입할 예정인 저궤도 위성을 이용해서 다양한 식스지 위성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도 계속 연구 개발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케이티는 앞으로도 에이아이와 클라우드, 위성망을 연결한 미래 네트워크 구축에 속도를 내고 산업 전반의 디지털 전환을 주도한다는 전략입니다. 팍스경제TV 김판수입니다.